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방태산 제이 주차장 어, 등산 들머리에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정상까지 편도 사 점 이 킬로미터, 왕복 팔 점 사 킬로미터, 바로 최단 코스입니다. 현재는 그 자연휴양림 공사 중이라서 차가 여기까지 못 옵니다. 어, 그래도 제일 주차장,
거리는 일 점 삼이지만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제일 주차장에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최단 코스가 됩니다. 삼둔 사가리, 두는 평평한 산기슭이죠. 달둔, 월둔, 살둔. 가리는 사람이 살만한 계곡이나 산비탈을 의미합니다. 아침가리, 곁가리, 연가리, 젓가리. 제가 이제 등산을 해보니까 와, 정말로 처음 구간이 너무 완만해서 아, 왜 삼둔 사가리라고 하는가 아주 절실하게 느꼈는데요. <laughs> 정상 일 점 삼 킬로미터 남겨둔 지점에서 아, 경사가 워낙 급하고 또 거리도 너무 멀게 느껴져서 어, 정말로 너무나 힘든 그런 산행이기도 했습니다. 방태산을 오시는 분들은 어, 단단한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특히 어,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구간은 마의 구간입니다. 어, 가도 가도 거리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도시계를 참고해서 오르시면 스트레스를 덜 받으실 겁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제일 주차장까지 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문을 여는 아침 아홉 시부터는 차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주차장에서 등산 들머리인 제이 주차장까지는 걸어가셔야 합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 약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등산 들머리인 제이 주차장에서 정상 삼거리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 다시 그곳에서 정상까지 영 점 사 킬로미터, 왕복 팔 점 사 킬로미터, 다시 일 주차장까지 왕복 거리 이 점 육 킬로미터를 더하면 총 십일 킬로미터죠. 소요시간은 일곱 시간 걸렸습니다.
자연휴양림 개장 시간은 공구 시에서 십팔 시까지입니다.
공사 관계로 자연휴양림은 휴장입니다. 공사 기간에는 제일 주차장까지만 갈 수 있습니다. 공사 기간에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무조건 여섯 시까지는 나와야 됩니다. 입구 그리고 나오는 곳입니다. 제일 주차장입니다. 방태산 제일 주차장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어, 지금 시각은 열 시 이십칠 분입니다. 일 주차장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마당바위입니다. 공사기간이라서 막아놓은 듯합니다. 일 주차장의 해발고도는 약 오백오십 미터입니다. 등산로 입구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합니다. 방태산 랜드마크죠. 이 단 폭포 바로 아래쪽입니다. 국가산림문화자산입니다. 제가 서 있는 다리는 구룡교입니다. 제일 야영장 이렇게 표지가 되어 있습니다. 제이 주차장입니다. 제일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이십팔 분 걸렸습니다.
제이 주차장 등산 들머리에서 갈림길 등산 방향 오른쪽 정상으로 가는 길이 방아골입니다. 옛날에 물레방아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상 삼거리까지 삼 점 팔, 다시 그곳에서 영 점 사, 편도 사 점 이, 왕복 팔 점 사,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면적 자연휴양림이라고 합니다. 인제군과 홍천군의 경계로 가칠봉, 구룡덕봉, 주억봉 천사백사십사 미터, 한국에서 가장 큰 자연림이라고 할 정도로 나무들이 울창하다고 합니다. 등산로 입구에 함박꽃이 피었습니다. 이 주차장 등산로 입구 해발 고도는 육백삼십 미터입니다.
갈림길에서 오른쪽 방향이 정상으로 가는 최단 코스입니다.
방태산도 가리왕산처럼 환경이 매우 비슷한데요. 어, 이끼는 방태산이 어, 햇빛이 훨 더 잘 듭니다. 그래서 그 가리왕산이 이끼가 더 어, 짙은 것 같습니다. 이런 다리 한 여섯 개 지나면
들머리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지난 거고 남은 거리는 삼 점 이 킬로미터 표지가 나옵니다.
국공이나 산림청이 관리하는 산들은 그레이드가 다릅니다. 어, 방태산은 산림청이 관리하는 산으로 알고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그 가리왕산 같습니다. 아. 네 번째 다리입니다. 여섯 번째 다리입니다. 오전인지 해질 무렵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그 산림이 울창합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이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어, 여기까지는 어, 평이한 등산로입니다. 어, 실제로 이 그 주억봉 정상은 어, 지금부터 어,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산림이 우거져서 그런지 아, 공기도 유난히 그 상쾌합니다. 해발 팔백육십사 지점인데요. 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한데요. 어, 평균적으로는 매우 그 경사가 완만한 편입니다.
고도는 나머지 일 점 삼에서 다 올릴 것 같습니다.
도대체 고도를 올릴 생각을 안 하네요. 여기는 그 아마존 같습니다. 와. 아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주억봉, 구룡덕봉 가는 길입니다. 이거 무슨 소린가 했더니만 비 오는 소리입니다. 비가 꽤 옵니다. 가방이 자꾸 무거워져서 오늘따라 비옷을 뺐는데 다시 이런 길이 시작이 됩니다. 비는 점차 거세집니다. 아. 비옷만 가져왔으면 끝내줬는데, 와, 우박이 내립니다. 남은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서 무자비하게 고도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둥 치고 난리 났습니다. 와, 경사도 장난 아닙니다. 비가 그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낙뢰가 아주 심하게 칩니다. 이제 비와도 좋으니 낙뢰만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가리왕산 그쪽 느낌 듭니다. 아, 천둥만 안 쳤으면 좋겠는데. 아, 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아.
와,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이야. 와, 실로 거목이 쓰러졌습니다. 이야, 엄청나네요. 아, 천둥만 치지 마라 제발. 아, 천둥이 막 바로 머리 위에서 때립니다. 와, 진짜 기겁했네요. 아주. 방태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이 마이 구간입니다. 거리가 좀처럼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와, 다행히 이제 비도 그쳤습니다. 무엇보다, 어, 천둥 소리가 멀어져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와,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그 방태산 이 주차장 들머리에서 삼 점 팔 킬로미터를 왔고, 어, 주억봉 정상까지는 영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와, 이거, 이거 역대급입니다. 겨우 그 구백 미터 올라오는데 사람 잡습니다.
비를 그대로 맞고 오르고 올라도 줄지 않는 거리를 원망하며 속상해도 꽃은 언제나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저를 반겨줍니다.
오대산에서 느꼈던 그 산행의 행복함이, 어, 여기 방태산에 와서 아주 그 멘탈 터집니다. 와. 새로운 정상석입니다. 멀리서 보면 주걱을 닮아 있다고 해서 주걱봉, 주억봉이라고 한답니다. 방태산은, 어, 밑에 동네 이름 방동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상 부근에, 어, 넓은 대가 있어서 그래서 이름을 방태산이라고 한답니다. 방태산 자체가 인제이기 때문에 바로 그 설악산이 눈앞에 바로 보이는데요. 와, 아쉽게도 비가 와서 이 구름에 파묻혀 있습니다. 방태산에 대한 브리핑은 매우 간단합니다. 제이 주차장 들머리에서 정상까지 사 점 이 킬로미터로 봤을 때, 에, 등산은, 어, 정상까지 남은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이 답니다. 특히 그 중에 그 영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은 마치 그 가리왕산 사백 미터 구간을 두 번 동시에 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아, 이성적으로 오를 수 없는 정말로, 어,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제가 그 비를 맞았더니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도저히 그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어, 하산하겠습니다. 방태산은 인제입니다. 설악산도 인제죠. 어, 바로 설악산이 잘 보이는 곳인데 구름에 덮여 있습니다. 어, 뭐 설악산을 향해 가면 되죠. 자, 오늘도 응원해 주시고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제대로 미끄러졌습니다. 아, 하산시에도 험난하네요. 하산시에 너무 춥고 번거로워서 트랭글을 안 켰는데요. 어, 여기 주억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는 오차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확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추측으로 말씀드리지만 이게 그 위성으로 측정을 하다 보면 실측과는 거리가 생긴다고 합니다. 국립공원 관리공단 아닌 다음에야 이 거리에 대한 오차는 충분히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이나마 비가 꽤 왔나 봅니다. 어, 수량이 불어났습니다. 정상에서 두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 현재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 어, 정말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제이 주차장 등산로, 어, 입구 해발 고도는 육백삼십칠 미터입니다. 와, 올 때 못 봤는데, 어, 금강송이 엄청나네요. 와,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어, 여섯 시까지 어, 이 자연휴양림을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출입로가, 어, 닫혀버립니다. 여섯 시까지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